여러분, 천구백사십팔 년, 천구백육십 년, 천구백칠십이 년, 천구백팔십사 년, 천구백구십육 년, 이천팔 년생 쥐띠 여러분께 오늘만큼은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하시던 일을 잠시 멈추고 천천히 숨을 한번 내쉬어 주세요. 이 영상은 단순한 운세가 아닙니다. 당신이 지난 수년간 쌓아온 상처와 노력, 그 끝에 어떤 문이 열리는지 알려주는 운명의 안내문입니다. 쥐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사람들이 보기엔 아무렇지 않아 보였겠지만 실은 마음속 깊은 곳에서 여러 번 무너지고 여러 번 참아냈을 겁니다. 누구에게 말할 수도 없이 혼자 삼켰던 울분, 그걸 꾹꾹 눌러 담고 표정 하나 바뀌지 않은 척 살아오셨을 겁니다. 쥐띠의 가장 큰 힘은 티내지 않고 버티는 끈기입니다. 그리고 그 끈기는 십이월에 드디어 보상으로 바뀝니다. 십이월 총운, 닫혀있던 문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올해 쥐띠는 계속해서 문 앞에 서 있었던 느낌이 강했습니다. 뭔가 열릴 것 같은데 마지막 순간에 잡히고 거의 다 왔는데 낯선 변수로 멈추고 분명 좋은 흐름인데 왜 끝에서 막힐까 하는 답답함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십이월은 완전히 다릅니다. 그동안 움직이지 않던 문이 마치 오래된 경첩이 풀리듯 꽉 하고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완전히 열리는 것은 이천이십육 년 초에 더 크게 나타나지만 십이월은 그 첫 신호가 시작되는 달입니다. 연락이 다시 오고 미뤄진 일의 일정이 잡히고 갑자기 비어있던 자리가 보입니다. 멈췄던 돈이 움직이기 시작하고 나를 필요로 하는 쪽에서 먼저 손을 뻗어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시월부터 십이월까지의 기운이 정리, 재정비, 시동이라는 흐름으로 맞물리기 때문입니다. 쥐띠는 시작의 기운을 갖고 있습니다. 올해는 그 기운이 묻혀 있었지만 십이월은 다시 살아납니다. 특히 십이월 삼일, 십이월 구일, 십이월 십오일, 십이월 이십일일, 십이월 이십칠일은 중요한 결정이나 시작에 매우 좋은 날입니다. 이 날짜에 계약서에 도장을 찍거나 중요한 제안을 하거나 새로운 일을 시작하면 그 기운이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어집니다. 재물운, 돈의 흐름이 갑자기 분리됩니다. 쥐띠의 십이월 재물운은 새로운 돈보다 헷갈리던 돈이 분리되는 달입니다.
올해 쥐띠는 돈이 들어오긴 하는데 빠져나갈 곳이 많아서 도대체 뭐가 남는 거지 싶은 흐름이 강했습니다. 그런데 십이월은 이 흐름이 완전히 변합니다. 첫째, 필요 지출과 불필요 지출이 명확하게 분리됩니다. 불필요한 구멍이 막힙니다. 정기 결제, 작은 새는 지출, 불필요한 계획, 남 때문에 쓴 돈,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정리되며 이제는 나를 위해 쓰는 구조로 바뀝니다. 둘째, 기다리던 돈이 들어옵니다. 특히 중순 이후부터 강해집니다. 밀린 수당, 늦어진 정산, 예전에 돌려줘야 했던 돈, 문서 관련 정산금, 보험이나 환급, 오래된 일의 결제, 이런 부분에서 정확하게 돈이 들어옵니다. 셋째, 십이월은 투자보다 회수의 달입니다. 새로 벌이는 일보다는 이미 해놓은 일에서 수익이 발생하는 흐름입니다. 재물운 키워드는 정리에서 회수로, 회수에서 안정으로, 안정에서 다음 단계 준비로 이어집니다. 십이월 칠일부터 십이월 십삼일 사이는 밀린 돈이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십이월 십팔일부터 십이월 이십사일 사이는 새로운 수입원이 보이는 시기입니다. 십이월의 흐름을 잘 잡으면 이천이십육 년은 큰 지출 없이 체계적인 재물 상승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직장과 사업은 조용한 반전이 시작됩니다. 쥐띠는 올해 누군가의 빈자리를 채우느라 정작 자신의 자리가 흔들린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십이월은 그 반전이 시작되는 때입니다. 직장인은 당신이 해놓은 조용한 성실함, 문제를 해결한 기록, 누가 말하지 않아도 해냈던 책임감, 이 모든 것이 십이월의 하나의 결과가 됩니다. 특히 쥐띠는 조직 안에서 사람들이 의지하게 되는 기운이 있기 때문에 십이월에는 윗사람이 먼저 이 일 당신이 맡아주면 좋겠습니다 하고 말하는 흐름이 강합니다. 일이 늘어나는 것 같아 보여도 절대 나쁜 신호가 아닙니다. 책임이 생기는 곳에 기회가 생깁니다. 십이월 오일부터 십이월 십일일 사이 중요한 업무 제안이나 발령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직이나 이동을 고민 중이라면 십이월은 급하게 이동하는 것보다 내가 갈 수 있는 자리가 자연스럽게 눈앞에 나타나는 달입니다. 억지로 움직이면 손해고 흐름이 보일 때 움직이면 기회입니다. 십이월 십육일부터 십이월 이십이일 사이 이직 관련 좋은 소식이나 면접 제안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사업가는 중단됐던 거래가 재개되고 빠져나갔던 고객이 다시 돌아오고 막혀있던 계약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특히 오래 알고 지낸 사람들, 과거 인연을 통해 뜻밖의 제안이 들어오는 흐름이 강합니다. 십이월 십일, 십이월 십칠일, 십이월 이십사일은 계약이나 거래에 특히 좋은 날입니다. 인연과 관계운, 정리 후 채워짐이 동시에 일어나는 달. 올해 쥐띠는 사람 때문에 지쳤던 분들이 많습니다. 희생했던 관계, 책임만 떠안았던 관계, 나만 노력한 관계, 그런 인연이 십이월에 자연스럽게 무게가 옮겨갑니다. 이별이 일어난다기보다는 자리 이동이 일어나는 달입니다. 솔로에게는 당신의 마음을 편하게 해주는 사람, 말 한마디가 위로가 되는 사람이 십이월 후반에 들어옵니다. 조건이 아니라 감정의 안정감이 핵심입니다. 십이월 십구일부터 십이월 말까지 새로운 인연을 만날 확률이 높아집니다. 모임이나 소개 자리에 나가면 좋은 흐름이 생깁니다. 커플에게는 말 못했던 마음이 편안하게 풀리며 서로의 속도가 맞춰지는 흐름입니다. 십이월 팔일, 십이월 십사일, 십이월 이십일은 진솔한 대화를 나누기 좋은 날입니다. 부부는 현실 문제로 부딪혔다면 십이월에 해결의 실마리가 잡힙니다. 특히 십이월 중순 이후 가정 내 분위기가 훨씬 안정됩니다. 건강운, 에너지가 회복되며 맥이 살아납니다. 쥐띠는 올해 몸보다 마음이 더 고생한 해였습니다. 십이월은 마음의 기운이 회복되면서 몸의 컨디션도 자연스럽게 올라옵니다. 갑작스런 피로감, 어깨와 목 결림, 수면 불균형, 이런 증상은 올해 긴장감이 풀리는 신호입니다. 따뜻한 음식, 조용한 산책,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컨디션 회복이 빨라집니다. 십이월 초에는 무리하지 말고 충분히 쉬는 것이 중요합니다. 십이월 중순부터는 기운이 돌아오면서 활력이 생깁니다. 이천팔 년생 쥐띠. 학업과 진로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시기입니다. 주변의 압박보다는 자신의 마음을 따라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십이월 십이일, 십이월 십팔일은 중요한 시험이나 발표에 좋은 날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생 쥐띠. 오래 막혀있던 길이 십이월에 갑자기 트이기 시작합니다. 취업, 이직, 부업 중 하나가 명확한 형태로 실체를 드러냅니다. 연애운은 기대하지 않은 순간에 들어오는 인연이 핵심입니다. 십이월 육일, 십이월 십삼일, 십이월 이십일은 면접이나 중요한 만남에 좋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생 쥐띠. 책임이 커지고 일이 많아지는 달입니다. 하지만 이 책임이 바로 이천이십육 년의 큰 기회를 가져옵니다. 문서운이 좋습니다. 중요한 계약은 십이월 중순이 특히 좋습니다. 가정운은 안정적입니다. 십이월 구일, 십이월 십오일, 십이월 이십이일은 계약이나 중요한 결정에 좋은 날입니다. 천구백칠십이 년생 쥐띠. 재물과 문서가 동시에 움직입니다. 묶여있던 돈, 지연된 돈이 들어오며 부동산이나 사업에서도 한 번의 반전이 있습니다. 가족 문제로 고민했다면 십이월에 해결의 실타래가 풀립니다. 십이월 칠일, 십이월 십사일, 십이월 이십일일은 재물과 관련된 좋은 소식이 들려올 날입니다. 천구백육십 년생 쥐띠. 오랫동안 마음을 무겁게 했던 문제가 십이월에 마무리됩니다. 재물보다는 건강과 평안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달입니다. 십이월 중순 이후 몸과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십이월 십일일, 십이월 십칠일, 십이월 이십사일은 가족과 좋은 시간을 보내기 좋은 날입니다. 천구백사십팔 년생 쥐띠. 명예와 평판이 올라갑니다. 사람들이 당신의 지혜를 찾습니다. 과거의 노력이 빛을 내고 가정 내에서 기쁜 일이 들어옵니다. 십이월 오일, 십이월 십이일, 십이월 십구일, 십이월 이십육일은 경사스러운 소식이 들려올 수 있는 날입니다. 쥐띠 여러분, 올해는 문 앞에서 머뭇거리던 해였다면 십이월은 그 문이 드디어 움직이기 시작하는 달입니다. 모든 일이 갑자기 바뀌지는 않아도 분명한 신호가 나타납니다. 그 신호가 바로 기회입니다. 당신이 그동안 견디고 쌓아온 것이 헛되지 않았다는 걸 십이월이 직접 보여줄 것입니다. 십이월 길일을 참고하셔서 중요한 일은 그날에 맞춰 진행하시면 더욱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당신의 십이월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